불검 요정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서프는 무조건 전설을 쓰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데미지 증폭이 영웅은 30%지만 전설 스킬은 40%거든요. 그래서 명중이 조금 덜 박힌다고 해도 데미지 증폭이 렌타가 강력합니다. 듣기로는 한 3배 정도, 근거리 3배, 원거리는 1.5배, 근거리는 3배고 원거리는 1.5배라고 하더라고요. 한 번씩 딜이 확확 들어가는 거는 이 데미지 증폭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트리플까지 걸리니까 딜이 순식간에 들어간 거거든요. 일단 서프가 무기가 최대 데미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근댐을 올릴수록 혹은 원거리는 원거리 데미지겠죠. 원거리 데미지를 올릴수록 딜은 이제 비례해서 올라가는 그런 메커니즘이고요. INT가 필요한 이유는 마법 보너스랑 마증 때문이거든요. 둘 다 많이 안 오르긴 해요. INT를 많이 찍어야 되기 때문에 저처럼 120 이렇게 찍어야지 이게 조금 많이 오르긴 한데, 마법 보너스는 힐량에 관련하고 마법 증폭력은 이제 뱀파 피흡량에 관련합니다. 그래서 둘 다 이제 INT 요정이 있으면은 이게 장점이죠. 그리고 INT 요정은 또 몰이 사냥 가능하다는 거. 이제 몰이 사냥을 쓸 수 있는 이제 곳은 약탈된 반왕무덤. 네, 이 이벤트 던전에서 조금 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활료도 이제 fireball 쓰면 되긴 돼요. 그래도 INT 요정만큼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정도 보시고, 근데 근본은 힘대기 맞아요. 근본은 힘대기 맞습니다. 근본은 힘대기인데 뭔가 저처럼 다양한 변화를 주고 마검사를 가고 싶으면은 네, INT, 뭐 힌트 힘, 뭐 INT DEX, 네, INT DEX보다는 INT 힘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